안녕하세요. 저는 현대미술가협회에서 활동하고 있는 이희령입니다. 소리 이야기 탐험대에서 주 강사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이야기를 응용하거나 창작을 해서 말을 하거나 글로 표현하고 그리고 몸으로 표현할 때 저희가 생각하지 못한 부분이 문득문득 나타나면 놀랍죠. 아이들이 생각하는 부분이 저희랑 또 다른 부분이 많아서 항상 새롭고 즐겁죠.
안녕하세요. 저는 지역에서 이제 예술교육 활동을 하고 있는 김다혜라고 하고요. 소리를 이야기로 표현하기 수업을 했었는데요. 그 중에서 활동이 하나 있었는데 창작 전래동화 이야기를 만들기로 했었거든요. 일기 친구들은 아무래도 좀 부끄러움도 많고 하다 보니까 이야기가 처음에는 쉽게 나오지 않았었는데 한 명이 발표를 시작하니까 거기에 이야기가 이야기를 더해서 살이 붙어가는 모습이 참 보기 좋더라고요. 그래서 참 재밌었던 수업이었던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대구에서 연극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행복한 광대 지니 구진아라고 합니다. 우리가 소리 플러스 이야기거든요. 특히 저는 연극 배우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이 연극 활동을 통해서 자기 자신의 이야기를 좀 더 활발하게 발표를 할 수 있는 그런 자신감을 고취하는 데 좀 많은 시간을 뒀던 것 같아요.
우리 그림자 극장으로 가면은 작아지죠.
그렇게 갈린 덕분에 싸움은 끝이 멈춰!
가야지.
우리 신작이를 이렇게 가다가.
자, 여기에서 바다로 뛰어들어.
네,
날아가면서 열리더니.
엄청 재밌을 것 같고 그 전래동화 이야기니까 모르는 것도 알고 있는 것도 새로운 내용을 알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.
소리 이야기 탐험대를 통해서 여러 우리 주위의 것들에 호기심을 가지고 그것을 소리로도 표현해보고 자기 몸으로도 표현해보고 자기 감정을 드러내고 그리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우리 아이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
공연이 너무 재밌었습니다. 나무 그늘을 사는 장면 너무 재밌었습니다.
신나고 재밌어요.
친구들이랑 연극 활동을 할 때가 제일 재밌었습니다.
역할극 할 때 재밌었어요.
소리탐험대에서 장고를 만들었을 때 재밌었습니다.
또 다시 소리탐험대 또 한다면 꼭 다시 참여할 것 같아요.
다음에 또 한다면 저는 또 신청하고 싶습니다.
이야기 탐험대를 한번 다시 더 하고 싶고 2학기 때 한 번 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런 인터뷰를 더 하고 싶습니다.